네, 안녕하세요. 단타남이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9월 4일 수요일 오후 2시 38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다른 사기꾼들과 다르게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9월 2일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알파쿼크인데요. 정확하게 단기급등 쏘면서 12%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알파쿼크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보방에서 이렇게 단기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전부 잡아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으로 들어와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는 대로 무조건 따라만 했어도 충분히 챙길 수 있는 수익률들인 겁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365일 24시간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돈 준다고 해도 안 받아요. 그러니 제발 좀 수익 인증도 못하는 사기꾼들에게 낚이지 좀 마시고 편히 들어와서 제가 잡아드린 코인들이 정말로 하루만에 급등 나와주는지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에이브고요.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 에이브의 경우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꾸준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 몇 안되는 코인인데요. 지난달이었죠. 에이브는 8월 중순에서 말북은 미리 그어드린 parallel 채널 상단부의 저항을 맞고 건강한 조정이 나와주었습니다. 조정이 나올 때마다 아래쪽 여기 16만원 매물대 지지 안착해주며 다시금 재차 반등이 나왔지만 어제 전체적인 시장의 큰 조정을 받아 장대음봉이 출현했는데요. 그리고 대부분 많은 코인들 또한 매물대 또는 이동평균선 지지를 깨고 큰 하락이 나왔지만 에이브의 경우 정확하게 이쪽 16만원 매물대 지지 구간에 안착하면서 하락 방어해준 모습이 뚜렷하게 나왔기 때문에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는 지금의 자리가 단기 반등 가능성 매우 높은 상황인 겁니다. 단번에 상승세로 이 시장이 전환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기술적인 반등을 통해서 충분히 채널 상단부 구간까지 노려볼 수가 있는 역대급 찬스라는 겁니다. 지금 가격대 기준으로 보더라도 보시다시피 20% 가까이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바로 이런 코인들 제때 매수하고 매도할 줄 알아야만 앞서 보여드린 대로 알파쿼크 단 한 종목만으로도 10% 이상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타점들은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 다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누구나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정말로 제 모든 것을 걸고 돈 한 푼 안 받고 100% 무료로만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